당진시가 송전탑의 추가 건설을 막겠다며 변환소 건축 허가를 내주지 않자 한전이 행정소송과 함께 10억 원의 손해배상을 청구했습니다. 당진시는 주민들이 동의하지 않으면 절대 내주지 않겠다는 입장이어서 갈등이 더 커질 전망입니다. 신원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당진시가 지난해 12월부터 두 차례에 걸쳐 건축 허가를 반려한 것은 2018년 준공 예정인 북당진 변환소. 당진 화력에 생산한 전기를 삼성전자 평택 공장에 보내기 위한 필수 시설입니다. 당진시는 더 이상의 철탑 건설을 허용할 수 없다며 평택 구간처럼 송전선로의 전면 지중화를 요구했으나 수용되지 않자 건축 허가를 반려했습니다.
시민들의 건강 피해, 또 재산권 피해, 환경 피해 등 이루 말할 수 없는 피해가 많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당진시에서는 향후 송전선로 및 철탑을 절대로 용납 않는 쪽으로 정책이 결정된 바.
한전은 막대한 공사비로 전면 지중화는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공사가 1년 넘게 지연되면서 막대한 손실이 예상된다며 행정소송과 함께 담당 팀장에서 시장까지 5명을 상대로 10억 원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냈습니다.
법정 요건을 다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장기간 지연됨에 따라 1,000억 원 이상의 막대한 손실이 예상되어 부득이 소송을 제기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당진시는 526개의 기존 송전탑에다 100여 개의 철탑을 추가로 건설하며 일방적으로 지역민의 희생을 강요해서는 안 된다며 정부의 해결책을 촉구했습니다.
법도 지켜야 되는 책무도 있지만 또 시민들이 걱정하는 부분을 받아들여야 되는 책무도 있습니다. 저는 그런 입장에서 정부에게 이 부분을 함께 고민하면서 해결책을 찾다고.
당진시는 소송 진행과 함께 주민투표를 실시해 주민들의 동의 없이는 절대 허가를 내줄 수 없다는 입장을 밝혀 갈등은 더 심화될 전망입니다. MBC 뉴스 신원식입니다.